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오늘 울산 지방은 맑겠고 아침 최저 0도로 시작해 낮 최고 9도의 기온 분포를 기록하겠습니다. 내일도 대체로 맑겠고 아침 최저 2도에서 낮 최고 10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보다 다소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울산 기상대는 이틀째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다며 화재와 산불 예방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울산 MBC는 2020년 경자년을 맞아 울산의 정체성과 자부심을 찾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 울산의 자랑거리를 발굴하는 프로젝트 울산을 자랑합시다를 시작합니다. 울산 지역의 의미 있는 자랑거리들을 여러분의 목소리로 채워주세요. 유희정 기자가 소개합니다.
1925년 인구 13만 명의 작은 농어촌 마을에서 70년 만에 100만 명 광역시로 성장한 울산. 산업도시 울산을 만든 건 일자리를 찾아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사람들이었습니다. 2010년 인구조사 결과를 보면 울산은 전체 인구의 56%가 이주민으로 이른바 토박이는 44%에 불과합니다. 이곳 울산에 살고 있으면서도 울산에 대해 잘 아는 시민을 찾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시민들에게 타 지역 손님에게 소개할 만한 울산만의 자랑거리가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울산을 자랑하고 싶다 할 만한 게 있다면?
울산이 다른 지역보다 뭐 특별하게 있는 게.
뭐 고래가 유명하지 않나요? 고래.
너무 너무 어려운데.
다른 지역에서 태어나 울산에 이사온 사람도 정작 울산에서 태어난 사람도 잘 모르는 울산. 그래서 울산 MBC는 우리 지역에 대한 자랑거리를 시민과 함께 찾아보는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방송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 문화유산부터 이웃들의 소소한 미담까지 어떤 자랑거리도 소개할 수 있습니다.
내가 사는 고장을 내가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고장에 대해서 몰라요. 주인이 되려면 알아야 된다. 이게 바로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울산 MBC 연중 캠페인 울산을 자랑합시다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담기 위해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MBC 뉴스 유희정입니다.
2020년 새해에는 어떤 것들이 달라질까요? 지역 경기 회복을 위해 전문 일자리 서비스가 제공되고 예비 창업자 지원 교육이 강화됩니다. 수소 전기차 보급이 확대되고 수소차 충전소도 2배로 늘어납니다. 올해부터 달라지는 주요 시책을 유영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울산 일자리 재단이 이달 말 출범해서 시민에게 통합 일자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소상공인 경쟁력 강화를 위해 울산페이 1,000억 원이 발행되고 예비 창업자를 지원하는 신사업 창업 사관학교가 운영됩니다. 올해 수소전기차 1,457대가 추가로 보급돼 울산의 수소전기차가 모두 2,800대로 늘어나고 충전소도 현재 5곳에서 10곳으로 늘어납니다. 올해부터는 거주 지역에 상관없이 첫째 아이 출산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첫째 아이의 경우 지원금이 없던 울산시와 중구가 각각 10만 원과 40만 원의 지원금을 신설했습니다. 또 난임 부부에게는 시술비 지원 금액이 최대 110만 원까지 늘어납니다. 교육복지 차원에서 중고교 신입생의 교복비 실비에 해당하는 25만 원이 지원됩니다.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 자진 반납자에게는 10만 원이 충전된 선불교통카드가 지원됩니다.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기존 가정과 상가를 대상으로 시행 중인 탄소 포인트 제도가 자동차 분야로 확대됩니다. 울산공항의 울산 김포 노선인 하이에어가 정식 취항하고 울산 함양 고속도로의 밀양 울산 구간이 올해 말 개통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유영재입니다.
울산대학교 2020학년도 신입생 정시 모집 마감 결과 662명 모집에 2,245명이 지원해 평균 3.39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3.35대 1보다 소폭 상승한 수치로 예체능 계열이 전통적인 강세를 보인 의학과 공학 계열에 비해 높은 지원율을 보였습니다. 섬유 디자인학 전공은 8.75대 1, 시각 디자인 전공은 5.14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인 반면 전통적인 강세를 보여온 기계 자동차 공학은 3.62대 1, 조선해양공학부는 2.44대 1로 지원율이 낮았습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학원과 교습소, 개인 과외 등의 교습 시간에 대해 학생과 학부모, 학원을 대상으로 의견 수렴에 나섭니다. 교육청은 현재 울산의 교습 시간은 오전 5시에서 자정까지로 학생 건강과 인권 보장 확보가 미흡하다는 우려가 높다며 현장의 의견을 모아 학원 조례 개정안 마련을 위한 기초 자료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서울과 경기 등은 교습 종료 시간이 22시로 정해져 있고 다른 지자체들도 초중고별로 다른 교습 시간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에 연루된 송병기 울산시 경제부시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구속의 필요성이 충분히 소명되지 않았다는 건데 울산시는 이번 사건이 조속히 마무리되고 어수선한 분위기가 안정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조창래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를 받는 송병기 경제부시장이 서울구치소 밖으로 걸어나옵니다. 송 부시장은 선거 개입 의혹을 인정하는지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대답 없이 미리 준비된 차량을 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서울중앙지법 명재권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 상당성이 충분히 소명됐다고 보기 어렵다며 송 부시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기각 사유로는 공무원 범죄로서 사건의 성격과 사건 당시 공무원 신분 보유 여부, 해당 공무원과의 범죄 공모에 관한 소명 정도와 다른 관련자에 대한 수사 경과 등을 고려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구속 심사 과정에서 비리 의혹을 제보했던 당시 공무원이 아닌 민간인 신분이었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지나 면소 판결을 해야 한다는 송 부시장 측 주장이 상당 부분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반면 조직적인 선거 개입 혐의를 입증할 송 부시장의 업무 수첩과 관련자 진술 등 객관적 증거가 충분하다는 검찰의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앞서 검찰은 송 부시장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당시 야당 후보였던 김기현 전 시장 측근의 비리 의혹을 청와대에 제보하고 송철호 현 울산시장의 당선을 위해 청와대 인사들과 선거 전략을 논의한 것으로 보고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검찰이 수사에 착수한 지 한 달 만에 처음 청구한 구속영장부터 기각되면서 공범으로 의심하고 있는 청와대 관계자들과 경찰에 대한 검찰 수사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한편 울산시 공직사회는 한 달 가까이 계속된 검찰 수사로 어수선해진 공직 분위기가 하루빨리 안정을 되찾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
울산의 첫 민간 체육회장을 뽑는 선거가 오는 7일 실시되는 가운데 일부 후보가 특정 정당인들을 동원해 공공연히 정치 선거를 하고 있어 선거의 취지를 훼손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선거 투표권을 가진 일부 대의원들은 A 후보와 특정 정당인들이 체육계 인사와 각 기초단체장들을 찾아가 정치색을 드러내며 지지를 강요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선관위는 체육과 정치를 분리하기 위해 실시하는 이번 선거에 정치색을 입히는 것은 선거의 취지를 훼손하는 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내년 4.15 총선에 나서는 후보들이 선거일 90일 전까지 허용되는 출판 기념회를 잇따라 개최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동구 김태선 후보가 오는 8일, 울주군 김영문 후보가 11일, 남구 갑 심규명 후보가 13일, 남구을 김광수 후보가 15일 출판 기념회를 열고 정치 철학을 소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총선 후보자는 오는 16일까지 입후보 제안을 받는 자리를 사직해야 하며 의정활동 등을 홍보하는 행위는 전면 금지됩니다.
한반도 내륙에서 새해 첫 해를 가장 빨리 맞이할 수 있는 간절곶에 일출의 장관이 펼쳐지며 2020년 경자년의 아침을 밝혔습니다. 많은 해맞이객들이 간절곶을 찾아 새해 소망을 빌며 희망찬 새 출발을 다짐했습니다. 이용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전 7시 31분 구름 한 점 없는 수평선 위로 경자년의 첫 아침을 밝히는 눈부신 태양이 부끄러운 듯 빨간 자태를 뽐내며 모습을 드러냅니다. 간절곶 해안을 가득 메운 사람들은 밤샘 기다림에 피곤함도 잊고 탄성과 환호로 새해 첫 해를 맞이합니다. 벅찬 마음을 안고 떠오르는 해를 보며 두 손 모아 간절히 새해 소망도 빌어보고
이제 2020년에 하고 싶은 일 전부 다 잘 되고 또 이제 원하는 취업이나 이런 거에 관해서도 또 잘 될 수 있도록.
다시는 오지 않을 2020년의 첫 아침을 추억하기 위해 빛나는 태양을 사진으로 담기도 합니다.
저희 아들이 내년 올해네요. 군대를 가요. 몸 건강히 잘 다녀왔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간절곶에 해가 떠야 한반도에 아침이 온다는 말 그대로 2020년 한반도의 첫 아침을 밝힌 간절곶의 일출. 영하권의 추위에 칼날같이 불어오는 바닷바람도 일출의 감동을 막진 못했습니다.
장인 장모님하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하고 올 한 해도 건강하고 몸 안 아프시게, 그리고 저희 가족들 전부 다 건강하고 화목하게.
동구 대왕암공원과 북구 당사해양낚시공원, 중구 함월루 일대에서도 인파가 몰린 가운데 울산 지역 곳곳에서 해맞이 행사가 열렸습니다. 해맞이객들의 간절한 바람처럼 올 한 해 모두에게 행복이 가득하기를 함께 기원합니다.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경자년 새해 인사를 듣는 순서, 먼저 송철호 시장입니다. 장기 불황을 이겨내고 울산 재도약을 이뤄내겠다고 다짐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울산 시민 여러분, 2020년 경자년 올해 한 해 만사형통하시고 가정과 직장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시민 여러분, 항구에 머무는 배는 안전할지는 모르나 멋진 바다와 희망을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울산호는 바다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올해 울산호는 장기불황이라는 높은 파도를 헤치고 나아가 반드시 울산 재도약이라는 본항로에 올라설 것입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각자 자기 위치에서 훌륭하게 생업을 꾸려오신 여러분께 존경을 표하며 믿어주시고 성원해 주신 것에 늘 감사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창립 50주년을 맞은 BNK 경남은행이 건당 500원씩 받던 모바일과 인터넷 뱅킹 수수료를 전면 무료화합니다. 경남은행은 거래 실적 등에 따라 제한적으로 제공하던 이체 수수료 면제 혜택을 어제부터 모든 고객을 대상으로 제한 없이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은행업계는 앱 하나로 모든 은행 계좌를 이용할 수 있는 오픈뱅킹 시행 이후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혜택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주택 인허가 물량이 전국에서 가장 적고 지난해와 비교한 감소율도 전국에서 가장 컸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집계한 지난해 11월 말 기준 울산 지역 주택 인허가 실적은 3,539가구로 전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 65.5% 급감했고 5년 평균에 비해서는 69.5% 줄었습니다. 지난해 11월 말 기준 주택 착공 실적은 5,239가구로 전년도 같은 기간에 비해 94.9% 늘었지만 5년 평균에 비해서는 37.3% 줄었습니다. 올해 부산, 울산, 경남 지역 경제 키워드 1위는 부동산으로 선정됐습니다. BNK 금융경영연구소가 발표한 동남권 경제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한 해 지역에서 가장 주목받은 경제 키워드로 부동산이 꼽혔고 2위는 자동차, 3위는 일자리, 4위는 일본, 5위는 조선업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키워드 조사는 BNK 금융디지털 혁신센터가 텍스트 마이닝 기법을 활용해 동남권 주요 지역신문 경제면에 게재된 기사 2,800여 건을 분석한 결과입니다. 울산 지역 아파트 가격이 최근 3개월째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연간 가격을 보면 여전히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10월 반짝 감소했던 울산 지역 미분양 주택은 다시 증가로 돌아섰습니다. 경제브리핑 김문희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아파트 가격이 최근 석 달 연속 오르며 상승세가 이어졌지만 전체적으로는 전년도보다 소폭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감정원의 주택가격 동향을 보면 지난해 10월부터 오르기 시작한 울산 지역 아파트 가격은 이번 달에도 0.59% 오르며 대전과 서울 등에 이어 네 번째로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아파트 가격 변동률은 마이너스 3.67%로 2018년 말에 비해 오히려 소폭 하락했습니다. 한편 울산 지역 주택 평균 가격은 2억 4,298만 원으로 조사됐습니다. 지난해 10월 반짝 감소했던 울산 지역 미분양 주택이 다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교통부의 지난해 11월 울산 지역 미분양 주택 현황은 모두 1,365가구로 한 달 전에 비해 353가구 늘어 전국에서 광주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34.9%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전체 미분양 주택 규모는 늘었지만 악성 미분양 물량으로 분류되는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은 420가구로 한 달 전에 비해 소폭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 조선업계가 지난해 2년 연속 수주 실적 1위를 기록했지만 현대중공업과 미포조선의 수주 실적은 당초 목표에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조선해양에 따르면 현대중공업은 지난 연말 LNG 운반선 등을 대거 계약하며 선박 42척, 59억 달러를 수주했지만 연간 실적은 연초 목표의 74%에 그쳤습니다. 현대미포조선도 지난해 선박 60척, 24억 달러를 수주했지만 연초 목표에 비해서는 68%의 실적을 올리는 데 그쳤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
다음은 희망 2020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주신 분입니다. 주식회사 신화테크 1,000만 원, 울산 성모안과 300만 원, 동성전공 주식회사 임직원 일동 270만 원, SK에너지 원유제품 운영실 기술그룹 40만 6천 원, 선찰제일지장사 30만 5천 원, 상안중학교 25만 4,510원, 박중삼 25만 원, 호계중학교 1학년 3반 10만 3,690원, 동부초등학교 6학년 2반 학생과 선생님 10만 1,950원을 기탁하셨습니다. 성금은 한 통화 3,000원의 ARS 전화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울산의 사랑의 온도탑 온도는 40도입니다. 농수특산품을 판매하는 쇼핑몰을 직접 운영해 성과를 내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민간 위탁대보다 5배 이상 매출이 뛰었다는데요. 그 비결을 목포에서 박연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맛이 달다해서 이름 붙여진 꿀고구마 주산지 해남군. 두 달 전 가동에 들어간 이 업체는 가스화로를 이용해 특산품인 꿀고구마를 구운 뒤 500g 단위로 담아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고의 맛을 자부하지만 고민은 초기 유통과 홍보.
구슬이 서말라도 깨야 보배라고, 이게 좋은 제품을 만들어도 소비자가 알 수 있어야 되는데 이제 저희 그 영세 업체들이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해남군이 이 같은 지역 업체들의 고민 해결을 위해 본격적으로 팔을 걷어붙인 건 지난 2011년. 외부에 맡겨 운영하던 온라인 쇼핑몰 해남미소를 직영으로 바꿨습니다. 주문과 배송, 사후 관리를 도맡는 방식으로 콜센터를 설치하고 직원들에겐 같은 업무를 오래 맡겨 전문성을 길렀습니다. 공익형 쇼핑몰에 대한 소비자들과 지역민들의 신뢰가 쌓이면서 입점 업체는 355곳, 회원 수는 7만 5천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길이라도 가르쳐주죠. 그다음에 자꾸 다른 제품을 개발하게끔 만들어주죠. 그런 의미에서 미소의 역할은 정말 농민 입장에서는 굉장히 크죠.
위탁 당시 10억 원도 안 되던 연간 매출액은 직영 8년 만에 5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해남군은 디자인 전문가를 포함한 전문 인력을 채용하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는 장터를 추진하는 등 더 큰 성공 가능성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경주 보문단지의 상징인 보문상가 매각의 후폭풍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심상가 상인들이 전국 모임을 만들어 대책을 마련하기로 하는 등 반발하는 가운데 주민들 간에도 찬반 갈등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포항에서 김철승 기자입니다.
경주 보문단지의 역사가 담긴 보문상가가 마침내 모다 아울렛 운영사인 모다 이노칩에 매각됐습니다. 모다 측은 최근 잔금을 모두 치르고 소유권을 확보했습니다. 경주 중심상가 상인들은 두 달째 반발하고 있습니다. 모다 아울렛이 있는 전국 13곳의 주민들과 한 달 안에 피해 공동대책위원회를 발족하고 금융권에도 모다 아울렛에 대출을 할 경우 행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해당 금융기관 거래 및 카드 사용 중지, 이용 거부 운동을 전국 소상공인 연대를 통해 실천하겠습니다.
또 보문상가 매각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 감사원과 공정위 등의 조사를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상인들은 또 보문상가를 의류유통업체에 매각한 경북문화관광공사의 퇴출을 촉구하고 경상북도와 경주시에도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보문상가 매각으로 주민들 간에도 갈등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심상가 권역의 자생단체들은 곳곳에 매각을 비판하는 현수막을 건 반면 보문단지권 주민들은 모다 입점 환영 현수막을 걸었습니다. 모다 측과 경북문화관광공사는 중심상가 상인들과 상생하는 방안을 모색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역사가 깃든 보문탑 보존과 구체적인 상생안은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오늘 새벽 1시 33분쯤 울주군 청량읍 한 주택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380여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내고 48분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집안의 가스레인지 호스 부분에서 불길이 솟아오르는 것을 봤다는 목격자의 말 등을 토대로 자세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11부 박주영 부장판사는 선박 건조비를 부풀린 허위 견적서로 수협 대출금을 가로챈 혐의로 남편 57살 A씨에게 징역 2년을, 아내 50살 B씨에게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신용불량자인 A씨는 2015년과 2016년 두 차례에 걸쳐 B씨와 지인 명의로 조선업체와 원가보다 비싼 금액으로 선박 건조 계약을 체결한 뒤 수협에서 14억 원 상당의 대출금을 받아 챙긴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울산지법 형사 3단독 김주옥 부장판사는 수억 원대 투자금을 횡령한 혐의로 기소된 기업체 대표 70살 A씨에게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2015년 4월 다른 기업체 대표 B씨와 새로운 제품 제조 기술과 설비를 개발하기 위해 신규 제휴법인 설립 계약을 체결한 뒤 B씨의 투자금 4억 9천여만 원을 개인 용도로 횡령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용도가 엄격히 제한된 자금을 위탁받아 집행하면서 용도 이외의 목적으로 자금을 사용하는 것은 횡령죄가 성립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부터 울산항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선박 저속 운항 프로그램이 확대 시행됩니다. 울산항만공사는 3,000톤 이상 외항선이 매안 부두 끝단 등대를 기준으로 반경 20해리 해역에서 10에서 12노트로 저속 운행하면 입출항료 감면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항만공사는 올해부터 자동차 운반선과 석유제품 운반선도 권고 대상에 포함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윤예담 기상캐스터입니다.
현재 울산의 하늘 표정이 깨끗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추운 날씨에 대비를 해주시는 게 좋겠는데요. 현재 울산의 기온 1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체감온도는 영하 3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울산에는 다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대기가 무척 건조한 상태인데요. 불은 대기가 차가워지고 건조해진 상태에서 자그마한 불씨에도 쉽게 번질 수가 있습니다. 산불 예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경상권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한낮 기온은 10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현재 부산과 울산이 1도를 기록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포항과 울산이 9도에서 머물겠습니다. 이어서 해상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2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전해상은 비 소식 없이 맑은 하늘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당분간 주 후반까지 비 소식은 없겠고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